자, 오늘 할 게임은 발헤임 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전 시간에 그 엘더를 잡았죠? 엘더 잡고 이 스켈레톤 키를 얻, 아, 스켈레톤 키가 아니라 늪지대 열쇠, 늪지대 열쇠를 얻었어요. 이제 다음 지역은 늪지대란 말이지. 이 늪지대를 찾아야 돼. 근데 제가 좀 돌아다녀 보았는데 늪지대가 안, 늪지대가 안 보여. 다 텅텅 비어있어. 이 결국에는 이 왼쪽 오른쪽 이 주변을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오른쪽 가려면 배를 타야 되고 왼쪽 가려고 해도 배를 타야겠죠? 어, 됐다. 아, 됐다. 몇 개야? 여섯 개, 여섯 개. 와, 많이 주네 그래도. 어, 그래도 됐어. 아, 준비는 단단히 갖춰서 가는 게 좋지 그래도. 완성됐고 이제. 자, 갑시다. 여행 떠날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열심히 달리면 돼요. 보스 잡으러 갈 때만 필요하다고? 뭐 가는 김에 잡고 오지 뭐. 그까짓 거 별거 없을 거지. 자, 그러면은 아까 예고했던 대로 일단 왼쪽, 아, 왼쪽 갔다가 와자. 왼쪽 갔다가 확인하고 오른쪽 가는 걸로. 어, 오른쪽에는 이 바다가 있을 것 같으니, 바다? 예, 하여튼 물이 많을 것 같으니까 뗏목 준비도 다 해놨고, 그 다음 늪지대를 발견했을 경우에 대비해서, 경우를 대비해서 이 포털 재료도 제가 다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긴 여정이 될 것 같으니까 이 밥도 많이 준비해 놨고요. 어. 자, 그러면은 이 포털을 타고 그 엘더 잡은 곳으로 가야겠죠. 일단 엘더 기준으로 왼쪽부터 살펴볼 거니까요. 자, 아, 여기까지 왔죠 이제. 아, 포털 너무 좋다. 포털. 우선 여기 시작됐다. 여정이 시작됐어. 얘가 오늘 과연 늪지대를 찾을 수 있을까 없을까? 밥 묵어야지. 밥 묵고 갑시다. 어, 벌써부터 다른 길로 가고 있죠? 트롤 무시해. 트롤 무시해. 사슴 무시해. 다 무시해. 오로지 앞만 보고. 아, 오로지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이 왼쪽부터 살펴보는 거야. 꺼져. 나의 앞길을 막지 마. 나는 각오가 돼 있다고 이제. 난 늪지대 찾을 때까지 오늘 집 안 갑니다. <laughs> 늪지대가 곧 제 인생이에요. 점프.
오늘 집에 안 가. 오늘 나 늪지대 찾을 때까지 집 안 갈 거야 나. 찾았죠? 찾았죠? 저거죠? 저거 저기 저기 저 뭐 약간 나무가 좀 이상하죠 저기? 근데 바다 건너에 있죠? 얘 다 조지고. 아, 뭘, 뭘, 바, 바로 찾았네. 뭐, 에스밤이네. 뭐, 이거 별거 없네. 아, 얘들아. 좀 줄을 서서 맞으라니까, 얘들아. 아무리 내가 좋아도 그렇지. 아씨. 저 봐봐, 저거 지금 나무가 좀 이상해, 저기. 나무가 이상해. 저 딱 배 타고, 배 타고 가면 되겠다. 아, 이거 뭐, 뭐 바로 찾았네. 바로 찾았어. 아, 뭐 찾기 어렵다, 어렵다. 어, 그렇게 겁을 주시더만은 뭐 별거 아니었네요. 이제 저기가 근데 좀 큰 늪이면 좋을 텐데, 과연 큰 늪이, 늪일까? <laughs> 벽에 보스가 있는 그 늪일까? 그게 좀 관건이긴 하지. 어. 음. 도착하고 있는 거야? 보이지가 않아. 어, 됐다. 왔다. 와, 저 분위기 스산한 것 좀 봐. 오메. 죽으면 안 된다. <laughs> 죽지 말자. 도착을 했습니다. 밤에 도착을 해버렸네. 근데 하필이면. 아, 뭐야. 이거 배에 떠내려가지 않겠지? 근데 어차피 나한테 포탈 있어. 미리 다 처리를 좀 해줘. 아, 근데 하필이면 밤이야 또. 은신. 들켰죠? 누군가한테 벌써? <laughs> 은신할 의미가 없었어. 뭐야 쟤, 쟤, 쟤 뭐야 쟤, 쟤 오메 저 뭐야 저거. 그리우드. 뭐. 아우 아파 아파. 오 참. 쉣 쉣 쉣. 아, 어우, 씨. 오. 내장. <laughs> 내, 내장. 먹을 수 있는 건가? <laughs> 곱창이다. 고, 곱창 있어, 곱창. 꽤 아프네. 와, 늪지대 찾았다. 이 뭐, 나무가 이상해. 나무가 병들어 있어. 이거 늪지대가 아니고 이거 오염된 지대인데, 오염된 지대인데, 여기? 제가 생각하던 늪지대랑 좀 달라. 저 늪지대는 막 보라색에다가 좀 그야말로 진짜 그런 늪지대 생각했는데 이거는 오염된 지대인데요. 오염된 지대. 아, 또 있다 저기. 오, 뭐야. 오. 야, 일단 포털을 설치하겠습니다. 포털, 포털을 설치할게요. 어. 유령 있다 저기. 어이, 뭐야, 또 있다. 포털, 포털부터 설치. 뭐 사방팔방에 돼지 새끼 죽었어. 돼지가 어그로 끌어줘서 다행히도 난 살았다. 야, 땅 파, 땅 파서 여기, 여기, 여기 어딘가에서 좀 포털을 설치하고 <laughs> 몸을 좀 추스르면서, 어, 몸을 좀 추스르면서 내 뗏목을, 뗏목이 망가져 버렸네. 쟤 없애버려야지 이제. 오, 야, 쫓아온다 계속. 이거 빌어먹을 자식. 어, 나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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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난쟁이 투사도 공격하네, 저 유령이. 너 뭐야? 야, 아, 아. 어, 쉣, 쉣, 쉣. 내리자마자 바로 포탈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
부셔지지 않았다. 내 배. 도망쳐! 이러다 다 죽어. 빨리 빨리 가 빨리. 바람 바람아 불어라. 아, 많이 오네. <laughs> 얘들아 얘들아 조그만 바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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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하필이면 바람이 졌다고로. 아, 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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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부탁한다 얘들아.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아, 이제 뭐 개구리처럼 이렇게 헤엄쳐서 오네 애들이 귀엽게. 어씨, 오오오오오오 오, 제발. 오! 아 진짜 저, 저 난쟁이 새끼들 저거 대가리를 전부 다 이거 없애. 아이씨, 나쁜 말 쓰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화내봤자 너만 스트레스 받아. 화내지 말고 차분하게. 말했잖아, 차분하게. 차분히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저 내 뗏목 있다 저기. 내 뗏목하고 내 무덤이 있다. 내 뗏목, 내 뗏목을 공격하고 있어. <laughs> 이제 아직까지 내 뗏목을 공격하고 있어. 이럴 때 빨리 가져와야 돼. 이럴 때. 저, 형 갑니다. 나 가요. 또또또로 또또로. 야, 올라가. 늪지대 저거 먹자마자 바로 이제 포털, 포털 바로 만들어주고 땅 파서 포털 만들어. 그냥 만들지 말고. 다 부셔진다. 저 뭐, 저 아침, 야 근데 또 밤 되려고 하는데 어떡하지?
와, 죽으면 안 된다 이거. 내 시체 있다. 와, 저 바로 기다리고 있네 저기서. 눈에 띄지 않게 가. 눈에 띄지 않게. 아, 씨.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누구랑 싸우고 있는데 쟨 또? 유령이랑 싸우고 있는 거야? 뭐랑 싸웠어 쟤? 내 시체, 내 시체. 야, 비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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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안 꺼져? 꺼지라고. 아씨, 안, 안. 꺼지라고, 꺼져, 꺼져, 꺼져. 숨어, 숨어, 숨어. 됐어, 됐어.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파, 파. 파, 파, 땅 파. 뭐야? 너 누구니? 거기서 뭐하니, 집에서? 무섭게? 나 보고 있네, 저기서. 지금? 스토커야? 그걸 계속 봐, 봐, 구경해라, 그래. 아, 잠시만, 이 땅, 땅을 파나만 하는데, 이건. <laughs> 아, 됐다. 아늑한 우리 집이 탄생했죠. <laughs> 포털도 설치했고. 됐다. 아, 드디어. 드디어 늪지대 근처에 집을, 터를 잡았습니다. 이제 여기서 늪지대를 공략해야 돼요, 이제. 늪지대를 공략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 늪지대도 너무 세길래 아침이니까 아침인데 한번 가볼까 한번 살짝? 포털도 지었겠다. 어차피 이제 너무 무섭지만은 너무 무섭지만은 한번 가볼게요.
아, 일단 던전 찾았어. 던전 찾았으니까 금방 다시 오면 되겠다. 아, 근데 경험치 자꾸 떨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죽어버리면은. 와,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세냐? 저거 어떻게 하냐? 청동 갑바를 만들어야 되나? 진짜? 청동 갑바 만들어도 똑같이 아플 것 같은데 일단 이 포털을 만들었으니까 금방 가서 다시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먹고 튀어야 돼. 아, 또 죽었다. 근데 맨날 죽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늪지대, 늪지대 찾았고요. 그 안에 유령이라던가 드라, 드라우드, 드, 드라 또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그 이상한 괴물같이 생기네. 슬라임이라든가 던전까지 찾았습니다. 그 던전 안에 제가 알기로는 그 보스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턱, 턱 없는 것 같아 지금. <laughs> 너무 아파 애들이. 어떻게 이거를 헤쳐나가야 될지. 청동 갑바를 만들어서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나. 너무 애들이 아파서 이거 답이 없는데 지금. 음. 어. 다행히도 포털을 만들어서 왔으니까 타고 가면 돼 이거. 포털, 아, 포털 이거 일 어딨지? 타고 가면 돼. 아, 자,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과연 제가, 어? 이 늪지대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이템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될 것 같아. 너무 세 애들이.